안녕하세요. 예, 오늘 구월 일일, 아, 벌써 구월이 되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올 한 해도 그렇게 많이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또 한 해를 잘 살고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새로운 하루 하나님 주신 말씀 묵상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 오늘 묵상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네, 어, 세상에는 모든 것이 참 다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되 다양하게 창조하셨어요. 어, 과일이 있지만 다 같은 과일이 아니죠. 사과가 있고 배가 있고, 어, 감이 있고 호두가 있고, 어, 여러분들은 어떤, 어, 과일을 좋아하십니까? 어, 키위 같은 것은 좀 여러 가지 맛을 함께 낸다고 하지만 그래도 키위는 키위이지 다른 과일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훌륭하고 탁월한 사람이 있지만 그 사람은 그 사람일 뿐이지 다른 사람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고린도 교회에 대한 사도 바울의 감사가 나오는데요. 어, 고린도 교회는 사실, 어, 사실 신랄한 비판을 많이 받았던 교회였지만 사실 굉장히 가진 게 많았던, 장점이 많았던 교회였습니다. 자, 사 절부터 한번 보실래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자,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보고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너희들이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고 있는지를 알려주었어요. 그래서 너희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내가 항상 감사하고 있다. 자, 뭘 감사했을까요? 고린도 교회의 장점은 무엇이었을까요? 자, 오 절 한번 보세요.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아, 굉장히 풍성한 은혜가 있었는데 특별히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언변과 지식이 뛰어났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시는 굉장히 활발한 어, 아테네에 가까이 붙어있는 그리스 남부에 있는 도시인데요. 어, 굉장히 무역이 활발하고 많은 사람들이 왕래하면서 헬레니즘 문명을 일찍 받아들인 도시예요. 그래서 그곳에서는 이 그리스 철학 또 웅변 대회 같은 것이 많이 있어서 어, 앞서가는 도시였어요. 그래서 그 고린도 도시의 특징을 받아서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언변과 지식에 탁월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일에 있어서도 어, 예수를 말하고 어, 알아가고 토론하는 예, 그 일에 어, 뛰어났다라는 거죠. 육 절 보세요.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그래서 어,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머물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고 복음을 가르쳤는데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이런 학식과 언변이 뛰어남으로 말미암아 그 복음의 증거가 그들 가운데서 견고하게 나타나게 되었다. 그들은 다른 누구보다도 빨리 배웠고 빨리 복음에 대해서 무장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있어요. 한번 보세요. 칠 절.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아, 여러분 고린도 전서를 읽어보면요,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정말 은사가 풍성한 교회였어요. 방언의 은사, 예언의 은사, 또 통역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영분별의 은사, 뭐 하여간 은사란 은사는 다 넘치도록 예, 부음받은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어 없이 칠 절 계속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그런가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신앙을 갖고 있었다. 자, 이게 고린도 교회의 특징이에요. 고린도 교회의 장점이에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가지고 있었던 감사의 내용이었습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자, 그런데 희한하게도요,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는데 사실 그 장점 때문에 단점으로 바뀔 수 있어요.
고린도 교회는 언변과 지식이 뛰어난 장점이 있었지만, 근데 그걸로 인해서 복음에 대해서 깊이 토론하고 빨리 배웠는데 나중에 그것 때문에 잘난 척하고 싸우는, 분쟁하는, 누구파 누구파 하면서 서로 분쟁하고 막 토론하고 싸우는 그런 교회가 되었어요. 또 그들에게는 은사가 넘치는, 은사에 부족함이 없는 큰 축복이 있었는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교만하게 되고 사랑이 없어서 책망을 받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특기나 장점이 있으면요, 그것을 성령 안에서 잘 사용할 수 있도록 겸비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 받은 바 장점 때문에 오히려 단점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고린도 교회가 이런 모습의 교회였다면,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로 인하여 이렇게 감사했다면 우리 교회는 어떨까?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 생각을 해봤어요. 누구나 다 그렇게 말씀 많이 하시는데요. 우리 교회는 세대 간의 균형이 있는 교회. 여러분, 이, 이런 교회가 많지 않다고 그래요. 제가 아는 뭐 뉴욕에 또 플러싱에 있는 교회들 보면 우리 교회처럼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애기들부터 또 우리 어르신들까지 어느 한 세대가 치우침 없이 이렇게 골고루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교회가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것은 굉장히 아름다운 축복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세대가 다르지만 서로를 이해하고 품고 배려하고 또 서로를 축복하는 그런 영적으로 성숙한 태도가 있을 때 이게 축복이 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사실 같은 집에 살아도 자식과 부모 또 그 할아버지 할머니 사실 세대 간의 소통이라는 것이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같은 식구도 아니고 한 교회에서 서로 잘 모르는 다양한 세대의 사람들이 한 공동체에서 살아간다는 것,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름답지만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서로를 위해서 배려하고 희생하는 모습도 필요한 거예요. 또 우리 교회의 장점을 생각해 보니까 순수한 신앙이 있는 것 같아요. 다른 교회를 보면요, 이민교회라서 그런지 막 주도권 경쟁을 하는 분들이 또 가끔씩 있어요. 열심히는 하는데 그게 자기의 또 어떤 교회에서 좀 야심이나 욕심 같은 것들이 그 뒤에 숨어 있는 경우도 보여요.
근데 우리 교회는 이렇게 제가 보니까 그런 분들이 거의 없어요. 예. 순수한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것 얼마나 아름다운 또 귀한 장점인지 몰라요. 근데 하지만 이게 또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뭐예요? 이런 좋은 장점이 있지만 대신 열심이 없을 수 있어요. 그냥 물에 물 탄 듯이 열심이 없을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순수한 신앙을 지키되 열심 있는 그런 모습으로 서로를 격려하고 세워주는 그런 또 태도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우리 이민교회, 우리 교회의 장점이 있다면 바로 본향 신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 고향을 떠난 이민자로서 지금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돌아갈 고향이 어디겠어요? 뭐 한국이겠어요? 또 아니면 뭐 은퇴하고 나서 살만한 그런 도시겠어요? 우리가 돌아갈 곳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 우리의 본향, 저 천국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천국을 본향으로 삼고 주의 재림을 기다리고 본향을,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신앙생활하는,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재림을 기다리는 신앙을 가졌다고 했는데, 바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고 본향을 사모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 바로 우리가 또 추구해야 할, 기도해야 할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고린도 교회를 인하여 이렇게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이제 구월 일일이죠. 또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구월 그 Labor Day 지나고 나서부터 이제 우리가 다 주일학교도 오픈하고 또 수요 예배도 시작하고 또 이제 예배도 열한 시에 드리고 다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바뀌게 돼요. 여러분 오늘 구월 일일 오늘 우리 교회 나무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정말 세대 간의 아름다운 균형을 이루는, 또 서로를 돕고 배려하고 또 세워주는, 또 그러면서 순수한 신앙을 지키되 열심을 다시 낼 수 있도록, 그리고 주의 재림을 기다리고 본향 신앙을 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아무리 좋은 것도 기도하지 않으면 그게 장점이 단점으로 바뀌게 됩니다. 오늘 구월 일일 이제 구월 우리 교회 다시 reopening을 생각하면서 우리 교회를 감사하고 또 교회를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 그렇게 오늘 구월 일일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로 인하여 감사했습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허락된 하나님의 교회, 나무교회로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정말 우리에게 또 좋은 교회의 모습을 허락해 주셨는데 이것이 단점이 되지 아니하고 성령 안에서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로 우리가 함께 세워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사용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내 삶의 중심, 나의 근원, 나의 빛, 예수.
아멘.
예수, 내 삶의 중심, 나의 소망, 내 노래, 예수. 내 맘에 타오르는 불, 이 한 해의 바람, 내 삶의 이유 되시니.